자, 그러면 또 좀 쉬셨나요? 예. 예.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지금 다시 그냥 리바이벌 짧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두 번 들으니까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 아, 그냥 이렇구나. 여전히 어려우신가요? 네. <laughs> 사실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싹 다 외워버리면 되는데, 예. 그래도 이제 뭔지를 조금 알고 외우는 게 조금 편하죠. 자, 이제 또 계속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아까 우리가 용도지구까지 했습니다. 용도지역을 도와주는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용도지구다라고 했고요. 세 번째는 이제 용도구역이에요. 이 용도구역이라고 하는 거는, 자, 토지에 관한 행위를 제한을 하면서 동시에 국가의 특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지정하는 구역을 용도구역이라 그래요. 토지의 행위를 제한하면서 동시에 국가의 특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지정하는 구역을 용도구역이라고 한다. 자, 국가의 특수 목적이 이 아래 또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용도구역입니다. 용도구역. 예. 지금 이제 그 용도구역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칸이 또 좁아가지고 지우고 해야 되겠네요. 다시요. 세 번째, 이제 용도구역도 도시군 관리 계획에 의해서 결정해야 되는데, 이 용도구역이라고 하는 것은 토지의 행위를 제한하면서 동시에 국가의 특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지정하는 구역이다. 그러니까 요 노란 글자, 요 부분이 하나만 더 들어간 거예요. 요 세 가지 있죠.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 요 세 가지는 뭐예요? 토지의 행위를 제한하는 거예요. 지정 목적 자체가 요 세 가지는 토지에 관해서 네 땅이라고 마음대로 하지 마, 당신 땅이라고 마음대로 하지 마세요 라고 해서 국가가 토지의 행위를 직접적으로 제한하는 겁니다. 토지의 행위를 제한하는 지역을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용도구역은 토지 행위를 기본적으로 제한하는 게 이제 본래 목적인 거죠. 이런 목적을 제한하면서 동시에 여기에 하나 더 얹어서 국가의 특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지정하는 구역을 용도구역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용도구역에도 또 우리가 외워야 될 게 종류가 5가지가 또 나온다는 거예요. 참 지저분하죠. 네, 지저분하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자, 5가지가 있습니다. 개도, 실수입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개도시를 뭐 수입했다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 자, 편하신 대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용도구역이 총 5가지가 있다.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개발제한구역이라는 게 있어요.
개발지원구역. 두 번째는 도시자원공원구역이 있어요. 도시자원, 그 책에 안 쓰셔도 돼요. 여러분 첫 페이지 그 나간 프린트에 다 있는 거예요. 그렇죠. 도시자원공원구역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가화 조정구역이라는 게 있어요. 시가화 조정구역이라는 게 있고요. 네 번째는 수산자원 보호구역이 있어요. 수산자원 보호구역. 양식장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수산자원 보호구역이라는 게 있고요. 다섯 번째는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입지규제 최소구역 해서 총 이 용도구역은 다 구역으로 끝나죠. 총 5가지가 있습니다. 5가지. 용도구역은 개발제한구역, 도시자원공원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 그리고 입지규제 최소구역해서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외울 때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두 문자 따서 외우시면 돼요. 개도시 수입. 자, 더 좋은 거 개발하시면 저 좀 알려주세요. 저는 여기가 한 개예요. 자, 개도시 수입 그냥 이렇게 해서 총 5가지가 있다. 이게 어디에 속한다? 용도구역에 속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용도구역은 또 어디서 나왔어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부터 나온 거잖아요. 이게 있어야 용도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용도구역을 지정하려면 도시군 관리계획의 그 계획 아래에 놓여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도시군 관리계획에 의해서 개발제한구역, 도시자원구역, 공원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 입지규제 최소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도시군 관리계획이 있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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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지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반대로 얘를 지정하려면 도시군 관리계획에 의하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 도시군 관리계획이 있어야 개도시 수입 요 5가지를 지금 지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구역들을 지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첫 번째 우리 지난 시간에 본 게 이 개발제한구역, 자, 요거는 뭡니까? 라고 하면 요거는 그린벨트를 말하는 거였어요. 그린벨트, 그린벨트. 요게 이제 그린벨트예요. 그린벨트. 그린벨트, 지금 잠깐 맛만 보는 거예요. 그린벨트는 뭐냐? 이쪽에다가 <laughs> 써볼까요? 첫 번째, 개발제한구역이요. <clears throat> 개발제한구역은 이제 그린벨트예요. 그린벨트인데, 우리나라는 국토의 70%가 산지로 구성되어 있죠. 이게 만약에 산이라고 이렇게 보고요. 이렇게 지금 산지가 이렇게 있으면 산 밑에는 뭐가 있어요? 평지니까 도시가 들어와요. 그래서 도시가 이렇게 설정이 돼요. 도시가 설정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시가 설정이 돼요. 근데 우리는 이제 분단국가니까 적의 침입을 항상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죠. 적이 침입해오면 산을 깨버릴까요? 아니면 도시를 깰까요? 당연히 사람이 많은 도시를 깨겠죠. 그럼 만약에 이쪽으로 쳐들어온다 그러면 이 도시를 깬다는 거예요. 적이 여기를 막 폭격을 해가지고 여기를 막 깨버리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군인들 가만히 있나요? 아니죠. 얘네가 이거를 깰 동안에 이 다음번 이 도시를 보호하기 위해서 군인들이 여기에 집결을 해요. 사람들이.
이런 목적으로 지정한 게 그린벨트인 거예요. 그래서 국방상 목적으로 지정한 게 그린벨트입니다. 그린벨트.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이런 얘기를 했죠. 그린벨트니까 이 안에 들어가서 공기 좋네, 도시락 까먹자, 이거 아니고, 자, 국방상 목적으로 지정한 게 이제 개발제한구역 그린벨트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일단 여기에 집결해서 이거 깨는 동안에 여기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오기만 해봐, 막 이러는 거죠. 그래서 넘어오게 되면 반격하겠다라고 하는 게 그린벨트의 목적인 거고요. 그러면 여기가 이 도시 지역, 그리고 도시라고 하는 거는 두 번째로 어떤 기능이 있냐면 팽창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점점 커지잖아요. 그리고 장축 이렇게 산을 자꾸 깎아 먹고 들어가요. 그냥 내버려두면. 그래서 이쪽에 아까 파란 지역, 이쪽에 그린벨트를 이렇게 지정해 놓지 않으면 도시가 점점 팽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분별한 도시의 확산이 일어나는 거죠. 도시의 확산을 막고 국방상 목적을 위해서 그린벨트 개발 제한 구역이라는 걸 설정을 하게 돼요. 근데 이게 어디에 들어간다? 어디에? 자, 용도구역 안에 있다는 거고요. 용도구역은 다시 도시군 관리 계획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도시군 관리 계획에 의해서 개발 제한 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됐습니다. 두 번째. 자, 도시자원공원구역이 있어요. 도시자원공원구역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도시 안에 어떤 공원을 설정하는 거예요. 그냥 제가 말로 할게요. 도시 안에 어떤 공원을 설정하는 건데 도시민이 그 안에 들어와서, 그러니까 공원을 설정해 주는 거니까 식생 양호한 산지를 도시 안에 남겨두는 거예요. 그래서 도시민들이 와가지고 회사 업무 스트레스 이빠이 받았네 그러면 잠깐 이 안에 들어와서 휴식하라. 그런 목적으로 개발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런 개발을 막는 지역을 도시자원공원구역이라 그래요. 그리고 세 번째, 시가화 조정구역도 마찬가지예요. 그린벨트하고 목적이 같아요. 다만 시가화 조정구역에서는 시가지의 무분별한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난개발하지 마라 라고 해서 개발을 막는 거를 또 지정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 저기 시가화 조정구역에서는 다만 국방상의 목적이 빠졌을 뿐이죠. 그린벨트하고 지정 목적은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난개발 방지 뭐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시가화 조정구역을 설정했고요. 수산자원 보호구역이다. 마찬가지입니다. 양식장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속에 수생식물 보호하기 위해서 지정한 구역이 수산자원 보호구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있으면 바다 밑에 여기 양식장 있잖아요. 근데 양식장이 이렇게 있으면 양식장 주변에 여기 공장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럼 만약에 공장 있으면 여기 폐수 나올 거고 폐수 나오면 양식장 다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속 수생식물 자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등장한 개념이 저기 수산자원 보호구역이에요. 그러면 수산자원 보호구역을 지정하려면 뭘로 지정한다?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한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가 입지규제 최소 구역인데 이것도 이제 차례대로 할 건데 입지규제 최소 구역은 뭐냐면 말 뜻에 이게 다 뜻이 있는 거예요. 단어에. 규제를 지금 보면은, 자, 어떤 지역이 입지에 있는데 그곳에 관해서 규제를 최소화하겠다라고 하는 구역이 입지 규제 최소 구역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지역이 있는데 이 지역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교통이 세 가지가 모이는 경우가 있어요. 뭐 반경 1km 내에 뭐 나중에 할 건데 철도, 그 다음에 무슨 뭐 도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뭐 기반 시설 뭐 이런 것들이 해가지고 이렇게 반경 1km 내에 중점적으로 어떤 그 교통의 흐름을 잡는 곳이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서울역 같은 경우거든요. 서울역 같은 경우 보면은 그 안에 도로도 되게 많죠. 근데 철도도 모이죠. 그리고 서울역을 출발해서 물동량 같은 경우도 많이 나가잖아요. 일반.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한 곳에 이렇게 모여 있는데 그런 곳에는 규제를 풀어주자라고 해서 어떤 도시의 부흥, 확산을 위해서 규제를 적게 하자, 규제 풀어주자라고 해서 지정하는 지역이 입지 규제 최소 구역이에요. 근데 이 입지 규제 최소 구역도 뭐다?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 결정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시군 관리 계획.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는 거는 다 도시군 관리 계획 안의 내용인 거예요. 도시군 관리 계획. 자, 이게 그래서 개도 시수입은 또 어디 들어간다? 용도 구역에 들어가고 용도 구역은 도시군 관리 계획 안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제 또 네 번째 볼게요. 기반 시설을 봤어요.